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전점성학과 12하우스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전점성학은 이제 별자리로 사람의 운을 보는 서양 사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을 12등분을 해서 1번 방부터 시작이 되는데 1번 방은 돈을 의미합니다, 보통. 그리고 출생 연도와 시를 이제 프로그램에 입력을 시키면 이제 자신의 출생 시에 별자리가 뜨고요. 보통 이제 모노로스 그런 프로그램을 이제 돌리는 프로그램 있죠. 그런 프로그램에서 이제 돌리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별자리를 가지고 자신의 성격, 재운, 질병운, 배우자운, 직업운 등을 이제 보게 됩니다. 점성학에서 이제 보는 별자리는 모두 12개고요. 그 자신의 별자리는 행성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 별자리와 그 행성의 관계를 좀 잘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화성의 지배를 받는 별자리는 양자리와 전갈자리입니다. 그리고 금성의 지배를 받는 별자리는 황소자리, 천칭자리, 목성의 지배를 받는 별자리는 사수자리, 물고기자리. 그 다음에 수성의 지배를 받는 별자리는 쌍둥이자리, 처녀자리, 토성의 지배를 받는 별자리는 염소자리, 물병자리고요. 달의 지배를 받는 별자리는 게자리, 그 다음에 태양의 지배를 받는 별자리는 사자자리. 그리고 행성 중에서 목성과 금성은 길성, 길한 별이고, 화성과 토성은 흉성, 흉한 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그것을 이제 볼 때 이제 저의 별자리는 이제 금성과 목성이 같은 방에 6번 방에 있어요. 이렇게 행성이 같은 방에 있는 것을 conjunction이라고 합니다. Conjunction. 우리말로 하면 이제 접속 이런 의미로 쓰이죠. 이게 이제 문법에서는 접속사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길성인 금성이 흉성인 토성의 영향을 줘서 좀 도와준다는 볼 수 있고, 토성의 지배를 받는 별자리는 염소자리와 물병자리, 아까 말씀드렸죠. 염소자리와 물병자리는 2번 방과 3번 방에 있다. 2번 방은 돈복, 그 다음에 3번 방은 학업운이에요. 그래서 이제 돈복과 학업운이 어느 정도 좋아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또 그 흉성인 토성이 길성인 금성을 때립니다. 그러면 금성의 지배를 받는 별자리가 이제 황소자리, 천칭자리. 이 황소자리와 천칭자리는 6번 방, 11번 방이 있죠. 6번 방은 질병의 방, 11번 방은 인복의 방. 그래서 질병에 주의해야 되고 인복을 조심해야 한다. 물론 이제 별자리로 운명을 점치는 게 100% 맞을 수는 없죠. 그렇지만 자신의 성향과 운명을 가늠해 볼 수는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고전점성학의 매력입니다. 여기 이제 보면 그 12하우스라고 하는 게 있죠. 고전 점성학에서 보면. 그래서 이게 이제 1번 방을 1이라고 써진 게 1번 방, 나. 그다음에 2번 방이 돈.
그리고 3번 방이 이제 학업이나 역마와 관련이 있어요. 형제자매. 4번 방이 아버지 또는 부동산과 관련이 있고요. 5번 방이 이제 연애라든가 자녀 예술, 향락, 도화방, 연예인 방이고, 6번 방이 노동과 질병의 방, 희생 봉사의 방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7번 방이 배우자 결혼이고요. 8번 방이 돈, 상대로 인한 남편 돈 유산, 9번 방이 학업 역마 종교 철학이고, 그 다음에 그 10번 방이 엄마 직업, 11번 방이 인복 인맥, 12번 방이 격리 감금 숨겨진 적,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가지고 이제 그 의미를 파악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 중에서도 보통 이제 그 1번 방이나 5번 방, 10번, 11번 방, 그러니까 길, 나, 그다음에 5번 방 연애, 그다음에 10번 방이 엄마 직업, 11번 방이 인복 인맥이죠. 이 방들은 되게 좋은 방이고요. 그러니까 5성급 호텔의 VIP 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6번 방 노동 질병, 8번 방 돈, 상대로 인한 빚, 12번 방이 이제 격리 감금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각각의 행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에서 다른 한 칸으로 가는 데가 30도 정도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화성의 지배를 받는 별자리, 양자리와 전갈자리 아까 말씀드렸죠. 이런 표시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전갈자리는 M자 모양이고 끝이 올라가는 모습. 그 다음에 황소는 이렇게 황소의 모양으로 보이죠, 이게. 그리고 황소, 이게 뿔 같죠? 천칭. 그 다음에 그 목성 관련된 건 사수자리, 화살표가 위로 올라간 모양. 그 다음에 물고기 자리. 그 다음에 수성은 이건 이제 안테나 같은 거죠. 영향 쌍둥이 자리와 처녀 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토성 영향은 염소 자리와 물병 자리. M자 모양 같이 생긴 게 두 개가 이어지죠. 달은 게자리. 이렇게 좀 알아두시고 그 12하우스의 의미들을 이렇게 좀 보시면서 공부해보면 이것도 또 공부하는 재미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고전점성학과 12하우스를 한번 잘 알아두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